우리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13장 7절에서 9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 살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아담의 원죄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는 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죄를 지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중심적 사고에 우리는 매우 익숙하게 살아갑니다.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어떤 사람이 자신의 힘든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 이야기에 정말 같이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하면서 같이 그 말을 들어주기보다는 그와 비슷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이야기의 중심을 자기로 끌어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복잡한 상황이 펼쳐졌을 때 그 상황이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가 아니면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가 우리는 본능적으로 계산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이익이 되면 그 이익에 맞춰서 우리는 행동하게 되어집니다. 또 문제가 매우 심각해져서 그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우리는 매우 관대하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타인의 행동에 대해서는 매우 엄격한 기준을 제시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죄악에 익숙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보다 자신의 이야기를 주장하고 타인의 관점을 때로는 무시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의 그런 관계 가운데 수많은 갈등을 겪게 되고 그래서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이 죄악에 익숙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자기중심적인 그런 사고에 익숙한 사람들이 모여서 마을을 이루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마을도 자기중심적으로, 그 마을 사람들 중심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이 모인 국가는 어떨까요? 그 국가 또한 자기중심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해석하고 그에 따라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내면에 있는 그 죄악의 속성, 이것이 개인적인 차원에서 마을적인, 어떤 사회 공동체적인, 어떤 국가적인 차원으로 바뀌었을 뿐이지 모두가 다 그 마음속에 자기중심적인 사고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받고 그들이 한순간에 바뀌면 좋겠는데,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읽을 때 우린 오히려 자기중심적으로 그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적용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말씀인데요. 우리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의 마지막 20절의 뒷부분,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리라는 말씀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겐 큰 위로가 됩니다. 내가 어디 있든지 심지어 해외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그 어떤 상황 가운데도 편안함을, 안전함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잘못하면 너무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 여기에 관심을 두지 않고 그냥 말씀 뒷부분만 좋아하는 경우가 바로 그렇습니다. 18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하실 때의 예수님의 상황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상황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 바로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그 권세를 받으신 분이라는 것이 증명되어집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로 말미암아 더러워진 이 땅 모든 세계를 다시 온전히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님이 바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성자 하나님이 구원의 주체가 되어서 세상 끝날까지 구속사역을 이끌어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주체가 되신 그 하나님이 그의 끝날을 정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날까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님이 너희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끝날이 오기 전까지 너희는 너희 모든 민족으로 나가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것이 바로 이 본문의 의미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님이 나의 편이 되어 주셔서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시는 그이가 바로 그 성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위임받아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심판주로 그 세상 끝날에 오실 것을 너희가 준비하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수십 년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중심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보다는 나 중심으로, 내 중심으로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적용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말씀을 잘못 이해할 때도 있고 또 말씀대로 내 생각대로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매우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또는 막연하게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인가 보지 하고 모든 상황을 무책임하게 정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기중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적용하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구속사역도 해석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해석해야 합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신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는 성경 전체를 이해하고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히브리서 말씀도 지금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말씀을 해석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하나님 혼자 하시지 않고 함께 일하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고 그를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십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위대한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신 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데는 히브리서 마지막 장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온전히 세워가야 될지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 본문 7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그런 지도자의 말을 잘 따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 지도자, 하나님이 세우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들을 나타내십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7절에 보면 중요한 동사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생각하여, 둘째는 주의하여, 세 번째는 본받으라는 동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생각한다는 것은 그냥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기억하라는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그 말씀을 너희가 기억하라. 그리고 그들이 베풀어줬던 그 은혜를 너희가 잊지 말고 기억하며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이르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말씀을 듣고 있었던 이 말씀의 그 자들은 누구일까요? 지금 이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 이 히브리서를 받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자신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자신들을 인도하던 자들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히브리서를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너희들을 지금 너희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너희들을 인도하던 자들, 그들을 너희가 기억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넓은 의미로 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보여주며 가르쳐준 믿음의 조상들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신 그 지도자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의 본을 보여주신 우리 믿음의 조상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이 보여주신 그 삶을 따라 우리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첫 단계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준 그 지도자들, 우리들의 믿음의 조상들의 행실을 주의하여 보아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본받을 것은 본받고 버려야 될 것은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지도자라고 해서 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해서 그의 삶의 모든 행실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성경에도 기록된 수많은 믿음의 인물들도 그들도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한편 이런 말씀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집니다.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는 소망의 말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잘못된 행실 우리는 분별하여서 우리는 본받을 건 본받고 또 본받지 말아야 될 거는 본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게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준 지도자들, 특히 믿음의 조상들의 믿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사람은 사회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영향을 잘 많이 받습니다. 특별히 부모의 영향을 많이 받고 가족, 형제의 영향을 많이 받고 또 선생님이나 친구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부모님을 만나는 것, 좋은 형제 자매를 만나는 것, 좋은 친구를 만나는 것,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특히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준 그 지도자들, 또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그 믿음의 조상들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들의 믿음을 우리는 꼭 본받아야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임하는지, 또 그들이 하나님을 어떤 자세로 섬기는지, 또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는지 우리는 그 믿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여호수아에게는 그런 믿음의 본을 보여주는 모세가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사무엘이 있었고 또 엘리사에게는 엘리야라는 스승이 그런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을 전하는 저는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흠이 많습니다. 부탁드리건대 저를 본받지 말고 <laughs> 성경에 기록된 인물들, 또 기독교 역사에 드러난 그 믿음의 우리 조상들의 믿음을 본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물론 저도 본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은 하겠지만 아직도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니 저희 믿음 보고 시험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리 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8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생각하고 우리가 꼭 본받을 분이 있으십니다. 바로 영원히 변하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완벽한 스승은 없습니다. 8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은 어제나 오늘과 내일이 다릅니다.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도 많이 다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변치 않는 분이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도 때로는 그들이 실수하는 모습들을 보이곤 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가 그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고 애굽왕에게 넘겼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성을 내면서 반석을 두 번이나 쳐서 물을 내었습니다.
다윗도 우리아의 아내 그 밧세바를 간음하고 심지어 우리아까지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얼마나 이런 실수들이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기독교 역사에서도 모두가 존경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도 실수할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기대하고 더 믿고 의지하다 보니 그들의 실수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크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변치 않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시간이 오래 지난다 할지라도 우리와 맺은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 영원히 변치 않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히브리서 마지막 장인 이 13장에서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동일성, 예수 그리스도의 변치 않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히브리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해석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장에서 하나님의 계시인 그 말씀, 그 말씀의 최고의 절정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야기를, 그리고 11장에서는 믿음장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런 믿음의 이끌림을 받았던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이끌림 받는 것이 바로 성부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도 예수 그리스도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말씀을 지금 그 히브리서를 받는 그 독자들 입장에서 먼저 해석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 이 히브리서를 받는 독자들이 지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자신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준 그들의 스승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너희를 가르쳤던 그 스승, 그들을 인도하였던 그 예수 그리스도, 너희들을 가르쳤던 그 스승들의 믿음의 원천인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읽고 있는 그 히브리인들 너희에게도 함께 하시며 너희들의 믿음도 이끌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너희의 자녀들, 너희의 후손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함께 하여 주시겠고, 그들을 너희 스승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너희를 인도하는 것처럼 너희 자녀들과 너희 후손들도 인도하시겠다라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구약시대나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 시대나 또 사도시대나 그 이후의 시대도 동일하게 예수님은 자신의 그 친백성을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을 영원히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는 그 의미가 지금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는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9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려고 할 때 사단 마귀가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우리가 다른 교훈에 이끌리도록 유혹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끌리지 말아야 될 교훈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끌리지 말아야 될 교훈을 먼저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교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 23절에서 24절 말씀, 우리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아멘. 오늘날 정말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들은 정말 교묘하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변질시킵니다. 때로는 정말 그럴듯한 기적도 보이곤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중심을 보면 사람의 공로를 인정하고 사람을 칭송합니다. 마치 자신이 대단한 사도가 된 것처럼 사람들이 그를 띄워줍니다. 그리고 자기 교회만, 자기 공동체만 구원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를 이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르리 끝단, 끝부분이 교묘하게 다르다는 것을 바로 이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구분되지 않습니다. 누구보다도 더 신실해 보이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건하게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깊이 보면 성경적이지 않는 부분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 이단들이 사람들을 미혹하기 위해 얼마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을 속입니다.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올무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게 빠져들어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속이고 거짓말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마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위대한 전략인 것처럼 그들은 아무런 양심의 가치가 없이 다른 사람을 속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이간질합니다. 교회 공동체를 이간질합니다. 특별히 목회자와 성도들은 또 직분자 사이를 얼마나 이간질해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이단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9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원어의 의미를 잘 풀어놓은 우리 새번역 성경이 있습니다. 주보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이 본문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상한 교훈에 끌려다니지 마십시오. 음식의 규정을 지키는 것으로 마음이 든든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든든하여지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 규정에 매여서 사는 사람들은 유익을 얻지 못했습니다. 아멘. 지금 음식의 규정을 지키는 것으로 마음에 든든해지는 것이 아니다. 음식의 규정에서 매여서 사는 사람들은 절대로 유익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 초대교회 여전히 그 구약에 있었던 레위기에 얘기했던 그 음식의 규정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고 주장하는 유대교적 성향이 강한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여전히 구약에서 이야기하는 그 음식의 엄격한 규정들을 지금도 우리는 지켜야 된다. 그리고 이걸 철저히 지켜야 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 마치 이것을 지키는 것이 신령한 것처럼 분위기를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 이러한 거짓된 그 교훈에 현혹되어 또 쫓아가는 사람들도 당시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에 대하여 바울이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로마서 14장 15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너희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너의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먹고 마시는 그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법 또는 그런 의식법 같은 것을 교묘하게 이야기하면서 마치 사람의 공로를 인정해주고 마치 사람이 대단한 것처럼 그런 걸 지키면 뭔가 좀 달라 보이는 것처럼 교묘하게 다른 교훈에 빠지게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만 가득한 나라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신 의와 평강과 희락만 가득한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먹고 마시는 문제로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으로 우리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교회 그냥 다니고 그냥 적당히 예배하고 그냥 천국 가고 그냥 그렇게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그 지도자들을 잘 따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씀을 여러분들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 말씀의 본을 보여주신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을 기억하며 그들의 보여준 삶을 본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지도자들, 또 믿음의 조상들 행실 가운데 때로는 버릴 것은 버리고 때로는 우리가 본받을 부분만 잘 구별하여 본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지도자들, 그들의 믿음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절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영원히 변치 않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 본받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영원히 변함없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맺으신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우리를 믿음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후손들과 그들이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조차도 믿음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된 교훈, 이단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음식 규정과 같은 제사법이나 그런 의식법과 같은 것을 지키도록 하여서 교묘하게 사람의 공로를 인정해 주려는 다른 교훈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주신 의와 평강과 희락만 충만한 그 하나님의 나라에 온전히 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